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슨 마셨습니다. 브랑코입니다. 브랑코. 자, 색깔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오렌지가 있고 레드가 있는데 레드 하셨네요. 요거 싹 다 벗기면 엄청나게 깨끗한 거 아시죠? 자, 이렇게 되면 서보도 오케이. 그 다음에 당겼다가 어, 후진. 어우, 좋습니다. 자, 바디를 자, 딱 벗겨서 안쪽을 보시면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자, 이렇게 쭉 돼 있어요. 배터리를 어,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그리고 히트 싱크를 달아뒀고요. 메탈 서보 horn이 돼 있더라고요. 기본 servo horn이 metal servo horn이 아니에요. 원래 플라스틱 서보인데, 그래서 여기 메탈 옵션 servo horn 다르고요. 근데 충전할 때 변환잭도 은행에서 급속 충전기를 업그레이드 하셔서 그래서 충전 변환잭 드렸고요. 연장할 때 연장잭까지 드렸습니다. 자, 차를 출고하기 전에 잘 되는지 하고요. 자, 위에 올라오면 속도, 아, 힘, 속도, 락을 장, 풀고 락을 잠그고, 어, 일반 주행할 때 이렇게 풀고 속도 다르게 하려면 빠르고 코너가 좋아지고요. 그 다음에 힘을 위해서는 위로 올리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시면 힘이 좋고, 자, 힘과 속도를 나눠서 할 수 있는 차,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? 바로 브랑코 Trx 포 계열 다 되지만 브랑코도 또 아주 이쁘게 잘 됩니다. 자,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자, 브랑코. Yes. 나중에 엘이디 한번 달아주세요. 자, 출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Yes. 띠용.